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제가 LG 코드 라인을 사용하고 있는데 무선 청소기이기 때문에 코드가 없어요. 단순히 이제 배터리가 탈착식으로 왔다 갔다 끼워 넣고 충분히 이제 청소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자동차 청소를 하러 왔어요. 깨끗하게 한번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G 코드라인 같은 경우에는 무선 청소기이기 때문에 이 배터리 한 개로 40분 동안 청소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배터리를 교체하면서 장소 구애 없이 어디든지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동차 청소를 하러 지금 바깥에 나와 있고요. 제 자동차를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전원을 켜고, 네, 지금 켜진 상태이고, 터보 모드로 동작시켜서 한번 사용 한번 해볼게요. 밑바닥에 보면 여름에 제가 해변을 갔다 와서 모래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모래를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바닥에 있는 모래들, 가죽 시트에 있는 것도 모두가 이렇게 깨끗하게 흡입을 해주고 있습니다. 모터가 강력해서 그런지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가 되고, 이 바닥에 보면 모래들이 있죠, 지금. 이 모래를 흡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쓱 지나갔더니 모래가 없어졌어요. 네. 밑에 바닥 카페트에도 한번 털면 되지만 흡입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먼지가 곳곳에 있습니다. 칼형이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도 청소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네. 가죽 시트 부분, 하단 부분, 네. 네. 이게 가죽 시트 부분이라든지 바닥 시트 부분, 네. 네. 이번에는 조수석인데요. 조수석에도 좀 먼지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청소를 해볼게요. 전원을 이제 한 손으로 켜고 터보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주면 강력하게 터보가 동작됩니다. 네, 바로 이렇게 작은 먼지들은 쓸어 담을 수 있고, 가죽 시트에 보면 먼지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 부분의 좁은 부분을 칼형으로 이렇게 먼지들을 쓸어 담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쓰레기가 있는데, 쓰레기도 없어졌네요. 이렇게 틈새 부분에 있는 쓰레기들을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청소를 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먼지통에 보면 이렇게 작은 모래들이 많이 쌓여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청소를 더 하면 더 많이 쌓이겠죠. 이게 자동차 청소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이게 코드 제로기 때문에 유선이 아니라서 이게 배터리만 믿고 아무 장소나 가서 청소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선 청소기의 강력한 위력을 그대로 정할 수가 있어요. 네, LG 코드 라인으로 지금 자동차 청소를 모두 다 마쳤는데요. 청소는 한 반 정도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청소는 모두 다 진행하지 못했지만 먼지들이 꽤나 많이 좀 쌓여 있었어요. 모래들이라든지. 근데 간단하게 먼지통을 비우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려고요. 밑에 하단 부분에 버튼을 눌러서 딸깍 소리가 나면 이 부분 열리거든요. 열리면 말 그대로 밑에 쓰레기 봉지가 있다고 치면 하단 부분을 내려서 이렇게 내려주면 쓰레기통에 바로 쓰레기가 떨어지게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하단 부분은 이렇게 열어서 잠금 표시가 있죠. 잠금 표시 반대쪽으로 돌려주면 하단 부분이 열려서 먼지 필터가 보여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알아보았습니다. LG 코드제로 9 가지고 자동차 청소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게 이렇게 자동차 청소까지 할 수 있었던 거는 이 무선 배터리 덕분인데요. 유선이었다면 아마 콘센트를 꽂아야 됐지만 무선 배터리만 믿고 자동차를 지금 청소를 해봤습니다. 한 배터리당 40분 정도 청소를 할 수 있는데, 자동차에 있는 가죽 시트 부분, 그리고 하단 부분에 있는 틈새, 해변을 갔다 와서 그런지 여름철에 모래들이 막 쌓여 있었는데 그 모래들까지 모두 깔끔하게 비워볼 수가 있었습니다. 밑에 보면 작은 먼지들이 많이 쌓여 있는데 청소를 더 진행하면 아마 더 많은 모래들이 쌓여 있겠죠. 네, 자동차 청소를 한번 하면서 곳곳에 숨어있는 먼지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칼날형으로 되어 있는 칼형 청소 도구를 이용해서 가볍게 청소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LG 코드 라인 같은 경우에는 무선이라서 또 강력한 흡입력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청소하기 좋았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